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我们一起看神的话语，
마태복음 11장입니다.
马太福音11章
28절에서 30절.
28到30节的话语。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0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马太福音11章28到30节，凡劳 苦担重 担的人，可以到我这 里来，我 就使你们得 安息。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我 心里柔和谦卑， 你们当负我 的轭，学我的样 式，这样 你们心里 就必得享安息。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因为我的轭是容易的，我的担子是轻省的。
아멘.
阿门。
네, 오늘 제목은 마음 치유의 증인입니다.
今天的题目是医治心灵的证人。
우리가 마음의 상처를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많죠.
我们很多人心里面都有伤痕。
여기 이제 나와 있는 이 사람은 사울이라는 이스라엘의 첫 왕입니다.
这里图像里面出来的人是扫罗王，他是以色列的第一个王。
우리가 마음의 치유가 안 되면 영적으로 성장이 안 됩니다.
我们心里如果不能得治愈的话，就没有属灵上的成长。
계속 영적 성장을 이 상처가 막아버려요.
这个我们属灵的成长就会被伤痕所阻拦。
내가 과거에 어떤 일이 있었든지 그게 상처로 돼 있으면 영적 성장을 탁 막아버립니다.
如果过去发生的某件事情成为了我的伤痕，那么我的灵就没有办法成长。
옛날 나의 가정의 배경,
之前我的家庭背景，
그게 나도 모르게 상처가 돼 있으면 이 막아버리는 거예요.
不知 不觉中，如果成为了我的伤痕，就会阻拦我们属灵的成长。
나의 영적 성장. 내가 옛날에 실패했던 거
还有我之前失败的经历，也会成为伤痕。
상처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사울은 다윗이 골리앗을 꺾고 다윗이 인정을 받기 시작한 게 상처가 됐습니다.
所以对于扫罗而讲，大卫打败了歌利亚之后，就成为了扫罗的伤痕。
다윗은 지나가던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사울이 죽인 적은 수천 명이고 다윗은 수만 명을 죽였다. 이런 걸 막 외친단 말이죠, 사람들이.
当时在街上的人们都高喊着大卫杀死万万，扫罗杀死千千，
그러니까 자기 인기가 내려가는 거잖아요.
所以就相当于扫罗在人民中间没有了人气。
아니, 우리 아들이 나의 왕을 위를 받아야 되는데 저 다윗이 나중에 왕 자리를 빼앗는 게 아닐까?
他觉得我的儿子要继承我的王位才行，但是如果王位被大卫抢走了怎么办呢？
이게 상처가 된 거죠.
这就成为了他的伤痕。
그러니까 여러분, 상처가 딱 들어오면 그게 나를 완전히 붙잡아 버립니다.
如果有了这样的伤痕，他就会完全的把我抓住。
그러면 나중에는 어떻게 되냐면 사단이 상처를 통해서 나를 완전히 사로잡아 버려요.
那么撒旦之后就会通过这个伤痕完全的抓住我，
나중에 어떻게 됐죠?
然后会怎么样呢？
귀신한테 사로잡혀서 다윗을 죽이러 다녔잖아요.
扫罗就被恶鬼抓住，然后一直要追杀大卫。
제정신입니까?
这是他的本意吗？
원래 사울이 그런 왕이었을까요?
原来扫罗是这样的王吗？
사단한테 붙잡히기 시작하니까 그때부터 흑암의 길을 걷는 거예요.
自从他被撒旦抓住了之后，就走向了黑暗的路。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잘 쳐다봐야 됩니다.
我们一定要仔细的审查我们的内心。
사단이 나를 잡고 있는 상처가 뭘까?
撒旦所利用的我的伤痕是什么？
그걸 한번 잘 보세요.
一定要仔细的看，
나도 모르게 잡혀 있는 게 있다니까요.
因为有在我不知不觉中抓住我的部分，
사단의 통로가 되는 게 상처입니다.
成为撒旦通路的就是伤痕。
그래서 오늘 마음 치유의 증인으로 살아가랬죠.
所以今天说我们要成为医治心灵的证人，
여러분이 상처는 복음 안에서 끝나는 것이다라는 그 증인이 딱 돼야 돼요.
大家一定要成为伤痕是能够在福音里面都结束的证人。
베드로전서 5장 7절 8절 뭐라고 나와 있죠?
彼得前书5章7到8节说什么呢？
염려하는 자를 잡아삼킨다 그랬습니다.
说他们要寻找那些忧虑的人，
사울이 잡아먹힌 거죠.
就是扫罗就被抓住了，
사울. 그 상처가 사단한테 딱 통로가 된 거예요.
就是伤痕成为了撒旦的通路。
여러분 스스로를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大家一定要仔细的看一下自己。
에베소서 4장 20절에서 27절.
以弗所书4章20到27节，
거기 보면 뭐라고 나와 있죠?
看那里的时候有什么呢？
화를 내어도 하루를 넘기지 마라 그랬습니다.
说你不要生气到日落，
그러면서 사단한테 틈을 주지 마라 그랬어요.
不要给撒旦留余地。
이게 틈이 되는 거예요.
这伤痕就会成为撒旦的余地。
화를 내고 그게 상처가 되면 사단의 완벽한 통로가 됩니다.
如果我们生气并且留下伤痕，就会成为撒旦完美的通路。
사단은 그렇게 해가지고 탁 타고 들어와가지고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딱 사로잡아 버려요.
撒旦就是借着这个通路来抓住我们的心灵和想法。
그럼 다른 일을 할 수가 없어집니다.
这样的时候，我们就完全没有办法做其他的。
아예. 그게 사람에 대한 상처라면 진짜 영적으로 성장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如果是关于人的伤痕的话，真的我们没有很难获得属灵上的成长。
고린도후서 4장 4절에서 5절.
哥林多后书4章4到5节
여기 보면 사단이 우리의 마음을 혼미하게 한다. 혼미.
说，让我们的心灵昏迷，蒙蔽了我们的心灵，
그리스도의 빛이 비치지 못하게 싹 막아버린다 그랬습니다.
不叫基督荣耀福音的光照着我们，
사단이 상처를 이용해서 그리스도의 빛을 막아버리는 거예요.
就是通过伤痕来遮盖了基督的光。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0절에서 11절.
帖撒罗尼迦后书2章10到11节，
그러면 나중에 어떻게 되냐? 사단이 주는 거짓말을 믿어버립니다.
我们就会相信撒旦的谎言。
사단은 계속 거짓말하거든요.
撒旦一直在说谎，
현실을 통해서 거짓말하고,
通过现实说谎，
사람 관계를 통해서 거짓말하고,
通过人际关系说谎，
계속 거짓말합니다.
一直在说谎 言，就是会相信这个。
근데 그걸 믿어버리는 거예요. 사단은 상처를 통해서 나를 지금도 공격하려고 하고 있다.
撒旦现在也试图通过伤痕来攻击我。
솔직하게 말하면 나는 그렇게 살아도 돼요.
诚实的来讲的话，我这样生活的话也行。
근데 우리 후대들이 그걸 배운다니까요.
但是我们的孩子会学习这个部分，
희한하게 배웁니다.
就是很奇怪，
여러분, 그건 아니잖아요.
不能这样啊！
그래서 우리가 빨리 이 사단의 통로를 차단해야 돼요. 차단.
我们要赶快切断撒旦的通路。
그러면 넘어서는 길이 뭔가?
那么能够超越的路是什么呢？
성경에 답이 나와 있습니다.
在圣经里面就出来了答案。
빌립보서 4장 6절 7절.
腓立比书4章6到7节
염려하지 마라 그랬습니다.
说不要忧虑，
여러분, 염려하면 사단이 타고 들어온다 그랬죠?
因为我们忧虑的话就会被撒旦攻击。
염려하지 말고 뭐라 그랬습니까? 모든 일에 기도해라.
应当一无挂虑，凡事祷告，
무슨 일이든 무조건 기도해라.
不管发生什么，无条件的祷告。
뭘 가지고 기도해라고요?
拿着什么祷告呢？
감사로.
借着感谢。
이 감사하면 사단이 이길 수가 없습니다.
我们能够感谢的时候，撒旦就不能够胜过我们。
불평하면 사단은 완벽하게 공격할 수 있어요.
撒旦可以完全的攻击我们，
근데 감사하면 틈이 안 생겨요. 틈.
但是如果我们能够感谢的话，就不会给撒旦留有余地。
여러분, 감사로 사단에게 틈을 막으세요.
所以我们借着感谢来阻挡撒旦攻击的余地吧，
그리고 주님이 주신 이 무기를 가지세요.
并且拥有神所赐的武器。
에베소서 6장 10절 17절.
以弗所书6章10到17节。
아마 오늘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도 영적 싸움에 대한 말씀 주시겠죠.
大概今天我们的担任牧师也会给这样属灵征战的内容。
오늘 우리 새생명 메시지에서도 이 영적 싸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今天我们新生命的信息也在讲属灵的征战。
하나님이 주신 무기가 뭐냐?
神所赐的武器是什么呢？
진리의 허리띠를 떼라.
真理的腰带，
그 진리 말씀이잖아요.
这个真理就是话语，
말씀이 여러분의 딱 중심의 기준이 돼야 됩니다.
这个话语要成为我们的中心，
그러면 흔들리지 않아요.
那么就不会动摇。
그리고 의의 옛날 성경이 흉배, 그리고 지금은 호심경 이렇게 얘기하죠.
还有公义，用公义当做护心镜遮胸。原来的圣经是我们的胸牌，
이 가슴을 딱 막는 거예요.
就是来保护我们的胸部。
여러분, 복음을 여러분의 마음의 중심에 딱 가져야 돼요.
福音一定要成为我们的中心，
여러분의 마음 중심.
成为我们内心的中心。
그 사단이 거기를 공격하거든요.
撒旦就是来攻击这个地方，
복음을 딱 가지고 있는 거예요.
就是拥有福音。
그리고 평안의 복음의 신발을 신어라.
说又要穿上平安的福音的鞋，
그 복음 가진 전도자의 발걸음을 얘기하는 겁니다.
就是讲拥有福音的传道者的脚步。
여러분 전도자잖아요.
大家是传道者，大家你们平安吗？
평안하십니까? 우리 예배드리면 항상 평안하십시오 하잖아요.
我们在礼拜的时候常常互相问好，你平安吗？
전도자는 평안한 게 1번입니다.
传道者平安才是首位的，
행복한 게 1번이에요.
传道者的幸福是首位的。
여러분 만약에 행복하지 않다면 먼저 행복부터 찾으세요.
如果大家不幸福的话，希望能够先寻找幸福吧，寻找属灵的平安，
영적인 평안함, 그 속에서 복음 가지고 전도자 발걸음 가는 겁니다.
在那个里面去走上传道者的脚步，
그리고 믿음의 방패를 가져라.
并且要拥有信德的藤牌，
뭘 믿는 거죠? 사람 말을 믿는 게 아니에요.
不是相信人的话，
하나님 말씀을 딱 믿는 거죠.
而是相信神的话语。
그러면 사단이 불신앙을 우리 마음에 집어넣을 수가 없습니다.
那么撒旦就没有办法往我们的心里面放不信仰，就是能够完全的阻挡，
탁 막아버리는 거죠. 하나님 말씀 믿어버리니까.
因为相信神的话语，
그리고 구원의 투구.
并且要戴上救恩的头盔。
여러분 머리가 공격당하면 끝입니다.
如果我们的头部受到攻击的话，就完蛋了。
그래서 옛날에 그 일본의 사무라이 알죠? 사무라이. 일본의 그 칼 쓰는 사람들은 머리를 잘라버리잖아요.
所以我们看原来他们日本的武士总是先去攻击对方的头部。
여러분, 우리의 구원이 무너지면, 구원이 흔들리면 다 흔들리는 겁니다.
如果对于救恩有动摇的话，那么所有的事情上都会动摇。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이 믿음만 있어도 끝나는 거예요.
我相信我是神的儿女，只要能够相信的时候就都结束了，
그리고 마지막 성령의 검을 가져라.
并且最后要拿着圣灵的宝剑，
우리의 무기 중에 무기.
这是我们武器中的武器。
전부 다 공격을 막는 건데 이거는 공격하는 거예요.
其他的部分全部都是阻挡攻击的，只有这一个是能够攻击的部分。
여러분의 입술에 하나님 말씀을 선포할 때 흑암이 물러가는 겁니다.
从大家的口中宣布神的话语的时候，黑暗就会捆绑。
일로 가버렸네. 그리고 마지막 뭐라 그랬죠?
并且最后说了什么呢？
오늘 18절입니다. 여기 6장 17절까지고 여기 18절.
前面是6章10到17节，祷告的秘密是第18节，
기도의 비밀을 가져라 했습니다.
要拥有祷告的奥秘。
여기 성경에 보면 항상 기도해라 했죠.
我们看圣经的时候，随时多方祷告，
항상. 무시기도의 비밀이죠.
这就是随时祷告的奥秘。
그러면서 그 다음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然后后面出来了什么内容呢？
성령 안에서 기도해라 했습니다.
说你们要靠着圣灵祷告，
항상 기도하는데 성령 안에서 기도해라.
你们要随时多方祷告祈求，靠着圣灵。
이게 영적 싸움 중에 영적 싸움입니다.
这就是属灵征战之中的征战。
그래야 여러분의 상처를 이길 수 있어요.
只有这样，我们才能够胜过自己的伤痕。
우리 왜 보면 저 사람 좀 저 부분 좀 이상하다 이런 거 있잖아요.
我们有时候会觉得那个人好奇怪，
왜 저렇게 저 부분 특이하지? 이런 거 있죠.
为什么他表现得那么奇特呢？
물론 하나님 그걸 사용하시는데
也当然，神也使用这样的人，
자세히 보면 그게 과거의 상처에서 나온 거예요.
但是我们仔细的去观察的时候，他有过去的伤痕。
제가 외국인들 만나면서 입양해서 온 분들 만나봤거든요.
我在与外国人见面的过程当中，见到了一些领养到韩国来的人，
입양. 한국에 있다가 옛날에 해외로 이제 갔다가 부모님을 찾으러 온 한국 사람 아니죠. 그 나라 사람인데 피는 한국이에요.
就是他们的血统是韩国人的血统，但是生活在国外，后来来到韩国寻找他们的亲生父母。
이게 특징이 있습니다.
他们有一个特征，
평소에 얘기 안 하죠.
当然平时不会跟你说，
근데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무슨 일만 생기면 아, 나는 입양아라서 그래. 이렇게 돌아간대요.
只要发生一些事情的时候，他们总会想啊，因为我是被领养的人，所以会这样。
제가 만났던 어떤 미국 사람이 있거든요.
我见过一个美国人，
한국 엄마, 미국 아빠 통해서 태어난 분이세요.
他的妈妈是韩国人，然后爸爸是美国人。
근데 어렸을 때 엄마 아빠가 이혼하고 아버지하고 같이 쭉 컸어요. 이 미국 분이.
但 是小时候父母离婚之后，他就跟了他的爸爸，
그래서 크면서 아버지 밑에서 자라니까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잖아요.
因为在跟着爸爸一起长大，所以有很多的困难。
어렸을 때는 늘 아, 나는 엄마가 가버려서 힘들구나 이 생각을 했대요.
小时候总是有啊，因为妈妈离开了，所以我现在过得非常的艰难。
근데 문제는 어른이 돼서도 성인이 돼서도 무슨 일만 생기면 엄마가 없으니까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但是关键是在他成年之后，他还是遇到问题就会想，因为我没有妈妈，所以这样，
이제 그게 습관적으로 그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就是这样，仿佛成为了一种习惯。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안에 상처로 들어오는 게 진짜 많습니다, 여러분.
在我们不知不觉当中进来的伤痕真的非常之多。
근데 사단은 그걸 너무 잘 알아요.
撒旦更清楚，
그래서 사단은 항상 그걸 가지고 우리를 공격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所以撒旦常常拿着这个部分来准备攻击我们。
불신자들은 그런 걸 상담하고 뭐 좋은 글을 읽고 이러면서 해결하잖아요.
不信者、未信者通过做心理咨询，然后读很多的书，试图来解决这个部分。
해결도 잘 안 되지만 위로를 받는 거죠.
虽然没有办法解决，但是能够得到安慰。
그렇잖아요. 여러분, 위로는 절대 치유가 될 수 없다고 메시지 받았잖아요.
但是大家都听过这些安慰绝对不能够解决根本问题的信息，
오히려 더 상처를 낫지 못하게 합니다.
反而会让这些伤痕没有办法显现出来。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위로받으려고 하면 안 돼요.
所以我们绝对不要试图去得安慰，
복음을 붙들고 이 상처를 넘어서는 것을 찾아야 됩니다.
要找到能够拿着福音来超越伤痕的路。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셨죠.
耶稣今天说了，
마태복음 11장 28절에
马太福音11章28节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说：“凡劳苦担重担的人，你们要到我这里来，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했습니다.
我就使你们得安息。”
여러분이 사람한테서 위로를 찾으면 계속 여기에 걸려서 넘어지게 될 겁니다.
大家从人那里去寻找安慰的话，就总是会跌倒在这里。
근데 마태복음 28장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여러분이 이걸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로 나아가면 그건 여러분이 치유가 되는 거예요. 치유가 진짜로.
但是像马太福音11章28节里面说的一样，当我们拿着这个部分来到耶稣面前的时候，就能够得医治。
예수 그리스도께 상처를 가져가면 치유된다니까요.
我们拿着伤痕来到耶稣面前，就能够得治 愈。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但是有比这个更重要的一点，
상처를 이용하는 거예요. 이용.
就是我们来利用这些伤痕，
그 상처를 하나님이 허락해서 준 거잖아요.
因为伤痕是神允许发生到我们身上的，
여러분이 이걸 활용해야 돼요. 활용.
所以我们来活用这些伤痕，
이게 응답의 문이 된다.
这就会成为我们应允的门，
전도의 문이 된다.
也会成为传道的门，
여러분의 사역의 방향이 되는 거예요.
能够成为我们做事工的方向。
유광수 목사님이 한 번씩 그 얘기를 하시죠.
柳牧师偶尔会讲这样的事。
자기는 어렸을 때 세 가지 봤다고.
他小时候看到了三个部分，
첫 번째, 아버지가 아파서 일찍 돌아갔잖아요.
第一个是父亲生病然后去世了，
그거 상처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这也会成为伤痕。
근데 그걸 가지고 그래, 사람들이 다 아프구나.
但是他拿着这个就发现了人们都在生病，
복음으로 치유해야 되겠다.
所以要拿着福音去医治他们。
옛날에 유광수 목사님이 한 3년 정도 우울증을 앓았습니다. 3년.
他之前有3年的患抑郁症的经历，
그러니까 목사님 되기 전에
在他成为牧师之前，
3년을 우울증을 앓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他在3年的抑郁过程当中发生了什么呢？
그 후유증이 남거든. 후유증 알죠? 후유증이 남거든요.
也会留下后遗症。
근데 유 목사님은 그거를 치유의 메시지가 나오는 굉장한 시작이 됐다고 합니다.
但是那个时候成为了他开始讲治愈信息的时候。
그래서 언제 한번 메시지 하실 때 저는 우울증 걸린 사람들 100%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然后他也讲过，他能够100%的理解那些有抑郁症的人，因为他经历了3年，
3년을 고생했으니까, 그죠? 사역의 문이 되는 거예요.
就成为了做事工的门。
또 유광수 목사님이 옛날에 가난했다 했잖아요. 가난.
然后他小时候非常的贫穷，
근데 그 가난을 왜 우리는 이렇게 가난할까?
贫穷哦，为什么我们这么没钱呢？
복음 가졌는데 왜 가난해야 되냐?
为什么我们拥有福音却贫穷呢？
그러면서 빛의 경제 말씀을 붙잡았잖아요.
那然后他持定了光的经济的话语，
그래서 사람 살리는 빛의 경제 응답 받고 계시잖아요, 지금.
所以现在他也领受着能够救活人的光的经济的应允。
어제도 말씀 나왔죠.
昨天也讲了这样的话语，
우리 산업인들은 딱 그것만 생각해라.
我们的产业人只需要思考一点，
핸드폰 앞에다가 써놔라 했잖아요.
说你们都写在你们的手机屏幕上，写什么呢？
뭘 써놔라 했죠? 70지역 70제자.
70地区70门徒。
내가 어떻게 하면 70제자를 찾아서 70지역 전도할 건가?
我要怎么样才能找到70门徒在70现场传道呢？
계속 생각해라. 24시.
说你们要24小时思考这个内容，
그리고 유 목사님이 옛날에 교회를 쳐다보면서 왜 교회가 전도가 계속 안 된다 할까?
并且他原来审视教会的时候，就发现为什么教会不能传道呢？
늘 전도 안 된다는 소리만 듣고 자랐으니까.
总是听到传道不行这样的话，
그 하나님 은혜 주셔서 20가지 전도 전략.
然后神赐给他恩典，就有了20个传道战略。
성경적인 전도, 이 응답 받았잖아요.
领受了圣经性的传道的应允，
그러니까 하나같이 이용한 거예요. 이용.
就是这些都能够被他利用，
문제를 이용하고 상황을 이용한 거죠.
利用了问题，利用了这样的情况。
그래서 여러분 이거 있으면 응답 받아야 됩니다. 싹 다.
所以，如果大家有伤痕的话，要在这个上面蒙应允。
문제되는 거 있으면 여러분 다 이용하세요.
如果有问题的话，我们就利用这个问题。
하도 어른들이, 우리 목사님 미국 집회 갔다 가면서 미국에 하도 그 어른들이 이상한 소리 하니까
柳牧师去美国做集会的时候说，美国的大人总是说那些奇怪的话，
마음이 답답해가지고 돌아왔다잖아요. 비행기 타고.
说他心里实在是太郁闷了，所以就直接坐飞机回来了。
미국의 전도운동 저 되겠나 저거.
然后他觉得啊，在美国能做传道运动吗？
그래서 비행기 타고 돌아오면서 기도하다가 찾아낸 단어가 Remnant잖아요.
坐飞机从美国回来的路上，在祷告的过程中得出的单词就是 Remnant。
그 지금 Remnant 시대 열렸잖아요.
所以我们现在打开了 Remnant 的时代，
Remnant 세워서 전도운동 하려고 우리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我们难道不是在准备树立 Remnant 做传道运动吗？
전부 이용해야 돼요, 여러분.
要全部利用这些。
여러분 마음을 한번 쳐다보세요.
大家审视一下自己的心，在你们里面有伤痕吗？
여러분 안에 상처 있는 거 있습니까? 이용하세요.
利用这些伤 痕，这能够成为应允的门。
여러분 응답의 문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제목처럼 증인이 되세요. 증인.
像今天的题目一样，成为证人。
기도합시다.
我们一起祷告，
하나님 감사합니다.
神啊，向您献上感谢。
우리 한 분도 빠짐없이 마음 치유의 증인으로 서게 하옵소서.
愿我们所有的人都能够站立成为医治心灵的证人。
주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我们向神献上奉献，
빛의 경배를 회복하시고
愿神恢复我们光的经济，
237 살리고 후대 키우고도 남는 응답을 허락하옵소서.
愿神赐给我们救活237养育后代，并且还有余的经济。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耶稣基督的恩典，神的大爱，圣灵的做工，
오늘 마음 치유의 증인으로 서기 원하는 주의 종들 위에,
愿降临在成为医治心灵的证人的主的仆人的头上，
인터넷으로 함께 예배하는 흩어진 제자들 머리 위에
以及通过网络做礼拜的分散的门徒们的头上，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从今时直到永远。